영화로 본 김정은 시대의 일상정치.
비행장의 신호수로 처음 배치받게 되는 장미와 정희. 재주가 많아 동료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장미와 달리 정희는 자신의 일만 열심히 하며 눈에 띄지 않게 생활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330호기의 앞다리가 불완전한 걸 발견한 정희. 급한 마음에 연대장에게 보고를 하게 되고 이 일로 선배 인석은 보고 체계를 어긴 정희에 불만을 터뜨립니다. 장미도 열성이 말썽이라며 정희를 원망하죠. 그러나 실제로 비행기 330호기 도관에서 발견된 미세한 균열, 정희의 신속한 판단이 옳았음이 증명되고 이어서 정희가 들꽃 소녀라는 사실까지 밝혀지게 됩니다. 그 사실에 누구보다 놀란 장미. 장미는 인기만을 얻으려 했던 자신을 반성하고 정희와 같이 김정일을 성심으로 받들 것을 다짐합니다.
장미동무, 동문들 그 들꽃소녀를 생각한다고 했지? 나도 같아. 내 오늘 복무의 하루를 우리 장군님 하시고 내세워주신 그 들꽃소녀의 모습으로 참답게 살아왔던가. 바로 이런 생각이.
영화 제목인 들꽃소녀, 무슨 뜻일까요? 북한에 의하면 김정일이 고난의 행군 시기인 1996년 6월 현지 지도를 나간 바 있는데 그것을 기념하여 표식비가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표식비에 한 소녀가 들꽃 묶음을 놓았고 이 사실이 김정일에게 알려지자 김정일은 이 소녀를 기특히 여겨 들꽃 소녀로 세워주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들꽃 소녀란 이름 없는 북한 주민에 대한 영웅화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무들! 우리 중대 불꽃소녀가 입대했어!
주십시오.
우리 중대?
아닙니다.
자, 봉투에 들꽃소녀 홍장미!
아닙니다.
다른 데로 말하기 전에 안 주겠어.
들꽃소녀는 북한의 한 공군 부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주요 등장인물로는 라이벌 관계인 장미와 정희라는 소녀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두 소녀들을 이끄는 분대장, 선배 인석, 정희에게 가르침을 주는 정비원 등이 등장하죠. 영화를 보면서 들꽃소녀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드러나는 과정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화 들꽃소녀에서는 장미와 정희를 중심으로 이항대립이 나타납니다. 바로 화려함 대 성실함, 그리고 양심 대 규율인데요. 이 두 가지 대립을 통해 영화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